안녕. 오늘은 제가 지금 보시다시피 쌩얼이거든요. 아예 아무것도 안 바른 이 크림 좔좔 흐르는 윤기 나는 피부를 가지고 왔는데 성형하고 4개월 후에 제가 메이크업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메이크업 방식이 달라지는 건 없어요. 맨날 똑같이 하되 거기서 약간 블러셔 색을 바꾸다던가 약간 이런 식으로만 바꾸지 막 전체적으로 갈아엎진 않거든요. 미스트를 좀 뿌리고 시작을 합니다, 항상. 쿠션 퍼프에다가도 미스트를 뿌릴 겁니다. 쿠션 하기 전에 컨실러를 할 건데 잡티 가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tone up을 시켜주기 위해서 컨실러를 1차적으로 깔겠습니다. 근데 막 성형하고 나서는 메이크업 하는 방식이 막 달라질 것 같았거든요? 근데 똑같아요. 그냥 일상생활에서도 달라지는 게 없고 그냥 달라진 건 제 코밖에 없어요. 이렇게 1차적으로 깔고 나서 바로 쿠션을 해줍니다. 약간 저는 제 피부톤이 엄청 어둡지도 밝지도 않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막 쿠션하고 돌아다니고 막 바람 맞거나 막 그러면 쿠션도 날아간단 말이에요, 은근슬쩍. <laughs> 그래서 집에서는 엄청 화려한데 막 밖에 나가면 갑자기 어두워 보이고 막 톤 그걸 뭐라 그러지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아무튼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 하거든요, 그거를. 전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. 그래서 일부러 약간 좀 밝은 색상의 호수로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. 쿠션은 많이 사봐야 아는 것 같아요, 진짜로. 그래서 쿠션이 엄청 <laughs> 많아서 엄마가 많이 뭐라고 하시지만 제가 막 썰을 풀어드리고 싶은데 요즘 썰이 뭐가 있지? 제가 고3이잖아요. 그래서 제 일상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자면 그게 뭐가 있냐. 그냥 학교 갔다가 집에서 옷 갈아입고 메이크업 지우고 학원 갔다가 요즘 체력이 안 된다기보단 그날은 괜찮은데 다음날 체력이 안 좋을까봐 부모님께서 픽업하러 와주시거든요. 가끔가다 혼자 가고 싶다, 그냥 노래를 들으면서 가고 싶다거나 오늘은 좀 걷고 싶다 하면 혼자 가는데 학원 안 가는 날에는 과제하거나 연습하거나 가끔가다 쉬거나 뭐 친구 만날 때도 많고 좀 적당히 해야 되고. <laughs> 이렇게 피부 끝! 빨리빨리 할게요. 1차적으로 이 컨실러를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따가도 한 번 더 해줘야 돼서 그냥 가볍게 이런 내 코 아래 붉은기 없애고 1차적으로 베이스 맞춰줬고 바로 파우더! 이마랑 눈썹, 눈 두덩이, 팔자주름 끼는 부분이랑 인중이랑 턱만 해줍니다. 그냥 결론 여기 빼고 다 한다는 소리. 그 다음 눈썹! 눈썹 많았거든요? <laughs> 메이크업 하는 사람들은 다 이해할 거예요. 눈썹이 못생겼어도 정리가 되어 있으면 그릴 때 편하다. 하지만 쌩얼일 때 약간 너무 없으니까 그냥 눈썹 삘입니다. 삘로 그려주고 쉐딩을 해줄 건데 순서가 좀 신기해요. 턱을 하고 눈썹 브로우를 해줄 겁니다. 모르겠어요. 그냥 턱이 너무 부해서 턱부터 깎고 싶었나 봐요. 순서가 변형됐어. 요즘 막 학교 갈 때도 메이크업 맨날 하고 갔다가 가끔가다 안 하거든요. 귀찮아서. 솔직히 저는 메이크업을 하는 이유가 예뻐 보이고 싶다기보단 화장을 안 하려고 하면 모자를 쓰거나 마스크를 써야 되는데 너무 졸려요. 뭔가 얼굴 가리고 다니니까 뭔가 떨어져, 텐션이. 아이브로우로 눈썹 색깔을 변형시켜주겠습니다. 야, 오늘 눈썹 좀 잘 그려? 뭐야? 뭐야? 다음 코 쉐딩. 뭐 코 쉐딩도 성형하고 전보단 덜 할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. 제가 약간 쉐딩은 좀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이렇게 쉐딩까지 하고 나면은 딱 이때쯤 컨실러를 못한 부분이 보여요. 약간 이렇게 잡티 올라오는 게 보이거든요. 그때 2차적으로 한번 해주는 거예요. 썰을 풀어드리고 싶은데 제 인생에 재밌는 썰은 딱히 별로 없어요. 메이크업 영상이야 뭐 메이크업 할 때 많으니까 찍으면 되니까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바로 가져오겠습니다. 몰라 몰라 그냥 여드름 있는 사람으로 살자. 내가 이거를 하나하나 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뭐야? 해주고 드디어 눈을 해줄 겁니다. 저는 섀도우 별로 많이 안 하거든요. 이걸로 먼저 해줄게요. 베이스는 무조건 깔아. 뭐가 됐든 베이스는 연하게 깔아요. 언더에도. 저는 애교살이 생명이라 생각하거든요. 아니, 애교살 하기 전에 약간 진한 색상으로 이런 식으로 눈꼬리를 좀 빼주고 이렇게 보여요? 눈동자 기준으로 앞부분 안 하고 뒷부분에 이렇게 섀도우로 좀 채워주는 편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언더 한번 싹싹. 애교살은 약간 연한 색으로 섀도우로 음영 넣어줍니다. 아이브로우로 했거든요. 근데 아이브로우로 하면 너무 다크서클 같아서 연한 색으로 우선 섀도우로 이렇게 해주고요. 웜 팔레트로 블렌딩이 생명. 라인은 약간 올려서 빼주는 편입니다. 프로타주 펜슬 아시죠? 두 가지 색상으로 우선 핑크색으로 한번 싹 색상으로, 기본 색상으로 눈동자 아래만 콕콕콕 찍어요. 그리고 앞머리에 한번 포인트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블러셔를 그냥 바로 해줄 거거든요. 색상 약간 연한 걸로.
별거 없죠? 그냥 사람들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이렇게 연한 색으로 한번 싹 깔고 코끝, 턱끝 이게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매우 있답니다. 진한 색상으로 이 가운데 포인트로만 넓게 안 하고 베이스는 넓게 깔되 얘는 약간 얇게, 엥? 좁게. 하이라이터는 두 가지인데 우선 코에다가 이 클리오를 사용해주겠습니다. 진주 하나 받고 이 콧대 조금만. 이게 저 눈 앞머리 사실 이렇게까지 안 했거든요. 아까 그 프로타주 펜슬에서 멈췄단 말이에요. 하고 안 하고 차이가 되게 크더라고요, 생각보다. 뭉치지 않게 해주고 이걸로 얼굴 전체는 아니고 볼 광대 쪽에 한번 해줄 거예요. 우선 턱 한번 해주고 광대 부분에 이렇게 밝게. 그러니까 여기 빼고 여기를 해주는 거예요. 완전 광나는 피부로. 이렇게 거의 다 끝났어요. 그리고 입술 립밤 바른 거 좀 지워주고 진짜 생명 저 이거 없으면 안 돼요. 입술 바를 건데 바르기 전에 블러셔 포인트로 한 번만 더. 왜냐면 하이라이터를 하면서 블러셔가 또 묻혔을 수도 있기 때문에. 요즘 제가 빠져있는 립. C. 이렇게 해주면 메이크업 끝! 제가 머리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짠! 끝! 거지존이라서 뭘 해도 좀 이상하긴 한데 옆머리 그냥 드라이 해주고 머리 쫙 펴줬습니다. 평상시에는 그냥 묶고 다니거나 이렇게 그냥 풀어요. 아무 상관없이. 이렇게 저의 메이크업은 끝이 났습니다. 별거 없죠? 항상 저는 메이크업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. 성형 4개월 후 저의 메이크업입니다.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할 수 있을 때 시간 짬짬이 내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른 촬영하러 가볼게요. 안녕!